자, 이번에는 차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차트도 이 번에 속하니까요. 번호는 뭐 따로 해줄 필요는 없고요. 차트를 바로 만드시면 되는데, 자, 차트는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숫자 데이터가 막대 그래프의 높이를 좌우하기 때문에 일 번을 보시면 차트 데이터는 표 내용에서 연도별 도시 선정수, 사업 선정수, 누적 도시수 값만 이용할 것이라고 범위를 딱 자, 어, 지정해 줬어요. 잡아줬어요. 지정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이 글자가 어려우시면요. 노란 색깔로 칠해진 부분이 바로 차트 만들 때 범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노란색 범위 어떻게 돼요? 마우스로 연도부터 여기까지만 선택해서 노란색 칠한 데까지만 선택해서 차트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범위를 이렇게 표에서 잡고, 자, 차트 디자인 탭에서 차트 만들기라고 있어요. 차트 디자인 탭에 거 이용하세요. 입력에도 있긴 한데요. 범위를 잡고 하는 의미로 범위를 잡으면 표가 선택이 되니까 차트 디자인, 디자인 있잖아요. 범위를 표를 잡아야 되니까 요거 여기에 있는 차트 만들기를 하는 게 가장 정확해요. 네, 틀리지도 않고 실수 안 하고 차트 만들기 클릭 하면, 자, 차트 데이터 편집이라고 이렇게 뜨고 차트 데이터가 내가 범위 선택한 것이 그대로 이 차트 데이터 편집 안에 들어와 있어요. 맞으니까 요 창은 가위표로 닫아주시면 되고요. 차트가 저는 이천이십사 버전이긴 하지만 이천이십 버전이든 이십이 버전이든 간에 차트가 나오면요. 차트 위치는 표 아래쪽에다가 배치하셔야 돼요. 그러면 내가 저는 이렇게 나란하게 있으니까 마우스 포인터로 어디를 잡고 하느냐, 테두리 쪽을 잡고 하시면 돼요. 차트의 테두리 쪽을 잡아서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아래쪽에다가 끌어다 내려줍니다. 그러면 표 밑으로 오거든요. 왔죠? 그런데 너비가 너무 작아요. 높이는 손댈 필요 없이 너비만, 자, 이 조절점을 잡아서 너비를 늘릴 때 표보다는 크면 안 돼요. 표보다 크면 여백으로 나오게 되니까 표보다는 조금만 작게, 여기도 작게 그렸죠? 작게 그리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차트 위치를 잡고 나서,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차트의 종류는 묶은 세로 막대형이다 라고 했는데, 자, 일단 차트 종류부터 하, 확인하시면 돼요. 자, 차트가 선택이 됐을 때는 차트와 관련된 탭이 나왔죠. 자, 차트 디자인 탭에서 맨 왼쪽에가 차트 종류 변경이거든요. 클릭하시면 지금 현재 세로막대 마우스 포인트 가만히 대고 있으면 묶은 세로 막대형이라고 나와 있죠. 맞게 지금 다시 설정하지 않아도 되는 묶은 세로 막대형이 선택이 되어 있어요. 만약에 가로막대라, 묶은 가로막대라 그러면 마우스 포인트가 되고 묶은 가로막대형 야를 클릭하시면 되죠. 스크롤을 좀 내리면요. 자, 꺾은 선도 있어요. 그죠? 원형이나 아래쪽에 다 차트 종류가 있으니까 여기서 제시한 대로 묶은 세로막대형 찾아서 세로막대형 중에 첫 번째 거.
거의 대부분 기본만 나옵니다. 쉽게 나옵니다. 묶은 세로 막대형 클릭. 클릭하지 않아도 변하지 않죠. 묶은 세로 막대형이니까. 이 번 끝났습니다. 자, 다음 삼 번. 자, 얘는 차트 제목이에요. 차트 제목은 이게 차트 제목이죠. 자, 얘를 굴림의 진하게 십이 포인트 하라고 했는데, 자, 차트 선택이 됐을 때 요것처럼 글자를 먼저 쓰고 나서 편집하세요. 자, 글자를 고칠 때는요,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제목 편집으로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제목 편집 들어가면 위에 글자 내용에다가 블럭이 잡혔으니까 해제하지 마시고 제목을 써요. 연도별. 자, 글자 쓰고 이렇게 글자를 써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글꼴을 하시면 되는데, 글꼴이 굴림의 진하게 십이 포인트예요. 그죠? 자, 여기서 한글 글꼴하고 영어 글꼴이 나눠져 있는데 우리는, 우리는 여기에 지금 보니까 한글도 있고 영어도 제목이가 들어있단 말이죠. 그러면 글꼴을 둘 다 굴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럴 때, 자, 글꼴 하실 때 여기도 타이핑이 됩니다. 더블 클릭해서 드래그 되면요, 굴림이라고 쓰고 나서, 자, 굴림이라고 쓰고 나서 잡히면 반드시 엔터를 하세요. 그러시고 나서 영어로 가서 다시 한번 더블 클릭해서 드래그가 되면 굴림이라고 쓰고 아래쪽에서 잡히면 엔터를 하세요. 그러면 절대 정확하게 굴림이 그대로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방금 더블 클릭해서 궁서로 했다 쳐요. 궁서로 했는데 엔터 안 치고 그냥 탭키 눌러서 넘어갔다. 그러면 가끔 여기서 궁서가 안 잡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안 잡힐 때를 대비해서 여러분 완벽하게 해야 되니까, 자, 여러분, 자, 글꼴 할 때는 더블 클릭해서 글자를 쓸 때 굴림이라고 쓰면 아래쪽에서 굴림이 딱 잡혀 있잖아요. 엔터를 쳐서 정확하게 완전하게 잡고 나서 아래쪽 영어도 더블 클릭해서 정확한 굴림 쓰고 아래쪽에 잡히면 엔터를 해서 정확하게 잡자. 이렇게 하면 오류가 없다. 안 그러면 오류가 있다 소리죠. 자, 이렇게 글자를 글꼴을 잡혔으면 굵게는 이거 눌러줬습니다. 글자 크기는 여기서 십이죠. 십이로 만들어주고 설정하시면 제목이 끝났어요. 아니, 끝난 게 아니라 글꼴만 끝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속성하셔야 돼. 속성이 잘 보면 제목이 테두리도 있고 그림자도 여기 있잖아요. 그걸 하시라 그 말이죠. 자, 그거 할 때는요, 제목을 따닥 더블 클릭하시면 오른쪽에 개체 속성이라고 해서 내가 선택한 속성창에 떠요. 지금 제목을 선택했기 때문에 차트 제목에 해당하는 속성창에 떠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 채우기가 밝은 하양이다. 그럼 채우기에 하얀색을 클릭해 주면 돼요.
클릭해주면 면색이 채워지는 겁니다. 하얀색으로. 그 다음에 테두리는 선이에요. 선. 여기서 테두리 하라고 돼 있잖아요. 테두리는 여기에서 선이기 때문에 선이 나오려면 검정색을 클릭해줘야 선이 이렇게 또릿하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림자라고 했습니다. 자, 그림자는 바깥쪽 대각선 오른쪽 아래 했는데 그림자는 여기 여기 말고 여기 두 번째 거 효과에 있습니다. 효과에 그림자 있죠? 오른쪽에서 꺽쇠 눌러서 쫙 펴가지고 그림자가 바깥쪽에 있는 바깥쪽에 있는 대각선 오른쪽 아래, 대각선 오른쪽 아래를 찾아요. 마우스 포인터로 여러분 그림자가 지금 오른쪽에 있고 오른쪽 밑에 있고, 그러니까 오른쪽 아래가 금방 찾잖아요. 야는 아래쪽에 있네. 그래서 아래쪽이죠. 야는 왼쪽에 있네. 야는 오른쪽 위에 있네. 금방 찾을 수 있죠. 오른쪽 밑에, 오른쪽 아래 야를 클릭해서 그림자가 들어가게 하시고 도형은 일단은 끝났어. 도형이, 제목 도형이 끝났어요. 제목이 끝났고, 자, 그러면 삼 번 끝났고요. 자, 사 번 제목 이외의 전체 글꼴은 굴림 보통 십이다. 제목 이외의 전체 글꼴이라고 하면 여러분 글꼴이 왼쪽에 뭐 이거 숫자, 가로축의 항목, 범례, 요것도 글꼴이에요. 글꼴을 이것도 굴림의 십, 아래쪽에 있는 항목도 굴림의 십, 세로축에 있는 숫자도 굴림의 보통의 십, 왼쪽에 Y축의 제목이라고 하는데 Y축의 제목도 굴림의 십 하라 그 말이에요. 자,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들 자, 가입 누르시고, 자, 여기에서 왼쪽에 있는 단위 땡땡 개부터 일단 만들어 놓고 나서 글꼴 하시면 되겠죠. 자, 야는 Y축의 제목이라고 하는데 내가 차트에서 없는 것은 차트 디자인 탭에 있는 차트 종류 변경 오른쪽에 차트 구성 추가해서 클릭해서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추가할 때 여러분 축의 제목이에요. 축의 제목. 여러분 그냥 제목은 뭐예요? 그냥 제목 여기 그냥 제목이 어딨어? 차트 제목이죠. 차트 제목은 요걸 말하죠. 우리가 방금 했던 거. 근데 축 제목이라고 하면 세로축의 제목, 가로축의 제목은 지금 없네. 그쵸? 야는 세로축의 제목이니까 축 제목으로 가서 기본 세로로 가면 클릭했을 때 자, 요렇게 축 제목이 나와요. 그런데 얘처럼 가로 쓰기가 아니라 세로 쓰기가 됐네요. 누워있죠. 야를 더블 클릭해서 오른쪽에 맨 마지막에 있는 야를 클릭하면 글상자를 글자를 방향을 가로로 하시면 글자가 가로로 바뀌어요. 이렇게 가로로 바꾸고 나서 얘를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축 제목처럼 제목 편집해서 들어가면 글자를 쓸 수 있어요. 가로 열고 단위 땡땡 개라고 쓰셔야 돼요. 가로 열고 단위 띄어쓰기 똑같이 하세요. 개자까지 쓰고 가로, 가로 닫고.
그 다음에 글꼴은 아까 뭐라고 했냐면 제목 이외의 전체 글꼴은 돋움 보통 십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야를 클릭해서 더블 클릭해서 돋움 잡혔으면 탭 누르지 말고 엔터. 그 다음에 탭. 그 다음에 돋움 잡혔으면 엔터. 그러면 정확하게 오류 없이 돋움을 딱 잡아줘요. 그런 다음에 돋움 보통의 십인데 십 포인트는 되어 있으니까 손댈 필요 없는데 보통이란 말은 굵게 하지 말고 기울기도 하지 말고 밑줄도 하지 말란 그 말입니다. 아무것도 눌러져 있으면 안 되면 가가 보통이에요. 아무것도 안 눌려 있으니까 그대로 설정하시면 돋움 보통 십이 된 겁니다. 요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숫자도요. 숫자도 글꼴 먹히, 먹힙니다. 숫자를 정확하게 잡아서 더블 클릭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더블 클릭이 아니라 마우스 오른쪽 클릭합니다. 글꼴은 항상 글자 모양 편집에서 자, 아래쪽에서 뭐라고 써요? 자, 아까 돋움이 아니었네요. 굴림이었네요. 그쵸? 굴림 보통 십. 자, 굴림이라고 쓰고 잡혔으면 엔터. 탭. 굴림이라고 쓰고 잡혔으면 엔터. 보통이니까 아래 기본 상태 그대로 놔두고 설정. 아까 이거 잘못했어요. 돋움이라고 잘못했어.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선택해서 클릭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제목 편집. 돋움이 아니라 굴림 잡혔으면 엔터. 탭. 굴림 잡혔으면 엔터를 반드시 해라. 설정. 그 다음에 글꼴 먹는 거는 가로축의 제목 있죠. 도시 선정수 사업 이거 세 개 중에 아무거나 마우스 오른쪽 클릭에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글자 모양 편집 해가지고 여기서도 굴림 잡혔으면 엔터. 탭. 굴림 잡혔으면 엔터. 보통이니까 그대로 십 포인트 설정. 글꼴 바뀌었죠. 그 다음에 범례도 하셔야 돼요. 범례도. 범례까지 글꼴. 범례. 자, 선택해서 클릭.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글자 모양 편집. 자, 굴림이라고 쓰고 아래쪽에 잡혔으면 엔터. 탭. 굴림이라고 쓰고 잡혔으니까 엔터 하시면 되고 설정하시는데 근데 야는 잘 보니까 테두리가 있단 말이죠. 자, 오 번. 축 제목과 범례는 출력 형태와 같이 동일하게 처리할 거. 축 제목하고 왼쪽에 있는 제목 가로로 한, 하라 그 말이죠. 방향을. 그 다음에 범례. 나머지는 다 똑같이 해야 돼요. 범례가 테두리가 있어야 돼요. 지금 테두리 없죠. 클릭 선택해서 첫 번째 범례에 있는 첫 번째 선을 검정색을 클릭해주면 그림자까지는 할 필요 없습니다. 선색만 검정색으로 해주면 예, 우리가 잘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똑같이 하셔야 돼요. 뭘 똑같이 해야 되느냐. 자, 잘 보시면요. 왼쪽 숫자에서 뻗어나오는 저기 지금 선이 있어요. 이 선이 지금 없어야 되니까 우린 지워야 돼요. 마우스로 그 선을 클릭 선택한 다음에 delete 누르면 삭제가 됩니다. 그러면 왼쪽에 있는 예, 차트처럼 문제처럼 똑같이 완성이 됐네요. 끝.